자, 이 판례는 정말 중요한 판례예요. 자, 변호사 시험, 자, 명단이 아니라 여기서는 성적. 우리 앞에서 자, 페이지 표시 153페이지 비교 표시 해놓고 거기서 명단 2020년 판례 명단, 여기서는 뭐예요? 성적. 자, 변호사 시험 성적을 합격자에게 공개하지 않도록 규정한 변호사 시험법이, 그래서 특히 뭐가 중요해요? 알 권리를 침해하는 제도. 특히 성적을 공개하지 않도록 한 거예요. 아니, 성적 공개다. 그러니까 정보 공개 청구권, 알 권리를 침해하는지가 제한되는 기본권이 이거고, 명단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명단. 명단과 관련돼서는 내 이름과 관련된 거잖아요. 내 이름. 거기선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성적 공개와 관련된 거는 알 권리 중 정보공개 청구권과 관련되고, 합격자 명단과 관련해서는 그 제한되는 기본권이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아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성적을 합격자에게 공개하지 않도록 한 것이 자, 위헌 결정 나왔어요. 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사람의 성적이라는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청구인의 알 권리 중 정보 공개 청구권을 제한하고 있어요. 자, 제한되는 기본권이 정말 중요해요. 그 명단 공개 그 판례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나 심판 대상 조항은 변호사 시험 합격자에 대하여 그 성적을 공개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을 뿐이고, 시험 성적의 비공개가 청구인들의 법정인으로서 직업 선택이나 직업 수행에 있어서 어떠한 제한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니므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제한되는 것은 알 권리 중 정보공개 청구권이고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볼 수 없다. 자, 그래서 그게 제한되는 기본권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변호사시험 성적 공개 요구는 개인정보의 보호나 수집, 보유, 이용 등에 관한 통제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해달라는 것은 보기 어렵고, 변호사 시험 성적이 정보 주체의 요구에 따라 수정되거나 삭제되는 등 정보 주체의 통제권이 인정되는 성질을 가진 개인정보라고도 보기 어려워. 그래서 심판 대상 조항은 중요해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제한하고 있다 보기 어렵다. 명단 공개 그 판례하고 비교. 그래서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제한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맞는 질문. 그러면 자, 제한되는 기본권을 받고, 그러면 변호사 시험 성적 비공개로 인하여 그 성적 공개를 요구하는 자의 알 권리가 침해돼요? 아, 침해된다고 봤어요.
변호사 채용에 있어서 학교 성적이 가장 비중 있는 요소가 되어 다수의 학생들이 학점 취득이 쉬운 과목을 수강하기 때문에 시행되지 않고 학교 선택에 있어서도 자신이 관심 있는 교육 과정을 가진 학교가 아니라 기존 대학 서열에 따라 학교를 선택하게 되죠. 왜 그래요? 이제 변시 이제 그 로펌에서 이제 학생들 뽑을 때도 변시 성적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맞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의 어떤 역량을 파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사람이 어디 로스쿨을 나왔느냐? 뭐 스카이 로스쿨 나왔으면 그냥 이렇게 뽑는. 그래서 채용에 있어서도 학교 성적이 가장 비중 요소가 되고 학교 선택 뭐 이런, 그러니까 그런 게, 그래서 기존 대학 서열에 따라 학교를 선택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돼서 수단의 적성, 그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돼서 알 권리를 침해한다. 그래서 이 판례는 계속 제가 얘기하지만 제한되는 기본권. 그래서 알 권리 중 정보공개 청구권을 제한하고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지는 않고 그다음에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제한하지는 않지만 이런 알 권리, 특히 정보공개 정권을 침해한다고 했어요. 자, 중요해요. 자, 편집의 자유와 독립. 신문법 3조의 구조를 보면 제1항은 정기간행물의 편집의 자유와 독립은 보장된다고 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3항에서 정기간행물의 사업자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편집인의 자율적인 편집을 보장해야 한다고 하여 신문기업 내부에서 발행인과 편집 종사자의 관계를 규율하는 소위 신문의 내적 자유에 관한 규정을 뒀다. 그래서 편집인 또는 기자들에게 독점적으로 편집권이라는 법적 권리를 부여하였다거나 신문 편집의 주체가 편집인 또는 기자들이라는 것을 명시한 것을 없을 뿐만 아니라 제재 규정도 있다. 그래서 이 조항은 기본적으로 선언적인 규정. 자, 정기 간행물 사업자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편집인의 자율적인 편집을 보장해야 한다. 요게 내부에서 이렇게 뭐 선언적으로 내부에서 하는 거지, 이게 무슨 기본권이라든지 대외적으로 이런 거 기본권이라고까지 를 규정하라고 볼 수 없다라는 그 종이에요. 그래서 신문 편집권이 편집의 자유 이런 게 기본권이라고 보지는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그 학설에 의해서는 이제 비판을 받아요. 그래서 편집의 자유, 저게 헌재 판례가 아직까지 기본권으로 보진 않았다라는 거, 그렇게만 기억을 해두시고, 신문법 사건, 이 판례가 처음에 나왔을 때 판례가 너무 크고 너무 많은 걸 다뤄서 굉장히 어렵었는데, 이거는 이제는 결론부터 보시고 들어가시면 좋아요. 자, 나중에는 요렇게 정리한 걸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종 매체 간 겸용 금지. 이종 매체는 뭐예요? 신문하고 방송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신문의 복수 소유. 그러니까 이거는 동종 매체 간이고요. 신문의 복수 소유 금지. 그 다음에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 이렇게 세 가지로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종 매체 간, 그러니까 신문하고 무슨 방송사, 뭐 뉴스통신사 이런 거를 겸용을 금지한 거에 대해서는 합헌을 했어요. 합헌 결정. 근데 신문을 복수 소유를 금지하는 거, 요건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 조항을 신문법에서 그 뭐하고 다르게? 독점 규제, 일반 재벌에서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하는 거하고 다르게 규정한 거, 요거는 위헌 났어요. 그래서 신문을, 그러니까 동종 매체 간의 복수 소유를 금지하는 건 헌법 불합치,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 조항을 독점 규제법보다 더 까다롭게 하는 거에 대해서 위헌. 그 다음에 다른 매체 간의 겸용금지는 합헌. 자, 요거를 결론부터 보시고 한번 가볼게요. 일간 신문과 뉴스통신 방송사업 뭐예요? 이종 매체 간의 겸용을 금지하죠. 자, 이게 합헌이라고 했어요. 요거는 일간신문이 뉴스통신을 겸용을 금지하고 있다. 그런데 일간신문이 뉴스통신이나 방송사 같은 이종 미디어를 겸용하는 어떻게 규율할 것인가 하는 것은 고도의 정책적 접근과 판단이 필요한 분야. 그래서 겸용을 금지하고 있더라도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 근데 이게 이제 이 판례가 2006년도 판례인데 2009년도에 법률이 개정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개정이 어떻게 됐냐면 일간 신문사들도 뉴스통신이나 방송사업 겸영을 허용하게 이제 2009년도에 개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TV조선이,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TV조선에서 뉴스 방송도 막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2009년도에 개정돼서 이제 그때 이제 다 종합편, 종편으로 막 들어왔었죠. 그래서 이게 개정되는 이게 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부터 기억을 해 두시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일간신문사 지배주주의 뉴스통신사 또는 다른 일간신문 주식 지분의 소유 취득을 제한하는 신문법 3항이 신문사업자인 청구인들의 신문의 자유를 침해하는지 여부와 관련돼서 일간신문의 지배주주인 신문의, 자, 신문의 복수 소유를 규제. 자, 신문의 복수 소유가 언론의 다양성을 저해하는 오히려 이에 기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일률적으로 금지. 그래서 헌법 불합치 결정. 그래서 일간신문사가 또는 뉴스통신사 말고 다른 일간신문사 이 부분에 제한하는 것은 자, 그 일률적으로 금지하는 헌법 불합치 결정. 그 다음에 자, 일반 독점 규제법에서는 자, 시장 지배적 사업자를 이렇게 판단할 때 여기 자, 여기 신문법 17조에서는 1개 일간신문사 시장 점유율을 30%, 3개 일간신문사의 시장 점유율을 60% 이상이면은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추정하는데 독점규제법에서는 어떻게 돼? 한 개는 50%, 세 개가 75%. 그러면 이게 더 엄격하죠. 여기는 50%가 되네, 여기 30%만 돼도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규정돼서 이제 이렇게 독과점 그런 규제를 받게 되니까. 그래서 신문 17조는, 요것도 이제 위헌이라고 본 거예요. 신문 17조는 신문 사업자를 일반 사업자에 비해 더 쉽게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추정하고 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과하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신문의 자유를 침해, 평등국가 신문의 자유를 침해. 그 다음에 정정보도 청구의 소를 민사집행법상 가처분 절차에 왜요? 재판 하도록 하는 언론중재법. 자, 언론중재법상의 정정보도 청구 소송은 통상의 가처분. 자, 정정보도 청구 소송이죠. 소송은 통상의 가처분과는 달리 그 자체가 본안 소송인 거죠. 그런데 이러한 정정보도 청구의 소에서 승패의 관건인 사실 중에 하나 언론 보도가 진실하지 않으면 사실의 입증에 대해서 통상의 본안 절차에서 요구되는 증명을 배제하고, 자, 증명은 고도의 개연성을 요구해요. 고도의 개연성. 고도의 개연성은 뭐예요? 확신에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10중 8구. 그래서 자, 정정보도 청구서에서 사실 주장하는 언론 보도가 진실하지 아니하면 사실이 입증이 돼요. 통상의 본안 절차에서는 증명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통상의 본안 절차에서 그래서 이게 언론사에게 청구할 때 언론사의 주장이 통상의 진실에 반하지 진실하지 아니함을 이렇게 입증에 들어갈 때 어떻게 고도의 개연성을 요구해서 확신 10중 8구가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가처분 절차에 의하도록 하기 때문에 간이한 소명으로 이를 대체. 소명은 저도의 개연성. 그래서 이제 뭐 확신이 드는 정도가 아니어도 이거를 입증한 걸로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소송을 당한 언론사의 방어권을 심각하게 제약하겠죠. 왜? 본안 소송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처분 절차에서 요구되는 저도의 개연성만으로 입증한 걸로 해주니까. 그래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걸 침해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쭉 있는데 정리를 하실 때는 이종 매체에 의한 겸영금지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냈고, 신문의 복수소유 금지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그 다음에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 위헌, 그 다음에 요 한 가지 더 정정보도 청구해서를 가처분 절차에서 소명으로서 저도의 개연성으로 입증된 걸로 보는 것도 위헌. 그렇게 네 가지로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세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간략하게 하는 거는 2009년도에 이제 법이 개정된 이제 그런 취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결론 정도 기억을 해두시고 그게 어떤 의미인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인터넷 신문의 취재 및 편집 인력을 5명 이상을 상시 고용하도록 하는 신문법 시행령 조항. 요즘 인터넷 신문사 엄청나게 많죠. 근데 요게 인력을 5명 이상 취재 및 편집, 그래서 취재는 그 중에서 3명 이상을 요구하고 있는 거. 그러면 보통 이런 기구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뭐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이 사람들 월급 한 달에 뭐 최소로 뭐 200만 원만 준다고 해도 1000만 원 이상. 그다음에 회사 임대료, 뭐 들어가는 뭐 좀 뭐 여러 요즘 <laughs> 인터넷 시대에 너무 과하다 본 거예요. 그래서 위헌 결정이 났는데, 고용조항 입법 목적이 인터넷 신뢰성 제고이고 신문법 규정들은 언론사로서의 인터넷 신문의 균일 보호를 위한 규정들인데, 고용조항으로 인하여 청구인의 직업 수행의 자유보다는 언론의 자유가 보다 직접적으로 제한된다 보이므로 언론의 자유 제한 여부를 중심으로 살펴본다. 그래서 인터넷 언론사가 취재 인력 3명 이상을 포함하여 취재 및 편집 인력 5명 이상 상시적으로 고용하도록 하는 것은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가 아니죠. 언론의 자유, 그러니까 직업 수행의 자유도 제한하는 측면이 있지만 언론의 자유가 보다 직접적으로 제한된다고 보이므로 언론의 제한 여부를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예요. 근데 급변하는 인터넷 환경과 기술의 발전, 매체의 다양함이 신규 또는 대안 매체의 수요 등을 감안하더라도 취재 및 편집 인력을 상시 일정 이상 고용 강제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언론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했어요. 자, 중요한 판례요. 공연윤리위원회, 공윤이라고 하죠. 공윤에 의한 영화의 사전심의, 검열, 사전검열에 해당해서 위헌이라고 했어요. 검열원칙, 금지 원칙의 의미. 자, 검열금지, 사전검열금지 원칙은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 주관식 시험 대비하시는 분들은 요 쓸 수 있어야 돼요. 검열의 의미. 자, 검열은 일반적으로 허가를 받기 위한 표현물의 제출 의무, 특히 행정권이 주체가 된 사전심사 절차, 그 다음에 허가를 받지 아니한 의사표현의 금지 및 심사 절차를 관철할 수 있는 강제수단 등의 요건으로 갖춘 경우에만 이에 해당. 그러니까 요 정도는 검열의 의미로서 쓸 수 있으면 좋아요. 특히 포인트는 행정권이 주체가 돼요. 사전심사 절차. 네, 의사표현의 발표 여부가 오로지 행정권의 허가에 달려있는 사전심사만을 금지하는 거예요. 헌법상 검열금지 원칙은 모든 형태의 사전적 규제를 금지하는 것은 아니고 의사표현의 발표 여부가 오로지 행정권의 허가, 사전심사만을 금지.
공윤에 의한 사전심의가 검열에 해당하는지. 자, 공연윤리위원회가 그러면 행정권이에요? 자, 독립적인 위원회에서 행한다고 하더라도 행정권이 주체가 되어 검열 절차를 형성하고 검열기관의 구성에 지속적인 공연윤리위원회 지속적인 구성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라면 실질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행정기관인지 아닌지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검열기관은 행정기관이라고 보아야 한다. 자, 공연법에 의해 공윤에 설치하도록 행정권이 공연윤리에 지속적인 미칠 수 있게 하였으므로 공연윤리위원회는 검열기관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검열을 행정기관 아닌 독립적인 위원회에서 행한다고 하더라도 행정권이 주체가 되어 검열 절차를 형성하고 검열기관의 구성에 지속적인 영향, 실질적으로 행정기관을 보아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검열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그 사례에서 낼 때 행정기관을 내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어떤 윤리위원, 공연윤리위원회라든지 이런 기관을 내서 마치 독립된 기관인 것처럼 하지만 요런 걸 줄 거예요. 요런 거. 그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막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판단해서 행정기관이라고 이렇게 포섭할 수 있도록. 자, 검열은 중요해요. 사전심의를 받은 내용과 다른 내용의 건강기능성 식품 기능성 광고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처벌. 자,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 광고, 상업 광고이지만 표현의 자유 보호 대상. 그러므로 사전 검열 금지 대상이 되는 거죠. 될 수 없다가 아닌 거고. 그래서 이 사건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광고의 사전심의는 사전검열에 해당돼서 그 검열이 행정권에 의해 행해진다 볼 수 있고, 헌법이 금지하는 사전검열에 해당돼서 헌법에 위반된다. 자, 이게 2019년도에도 이제 이 비슷한 판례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종래에 이 판례가 변경되기 전에 이와 견해를 달리하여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광고의 사전심의 절차를 규정한 요 관련 조항이 헌법상 사전검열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2010년 7월 29일 2006 헌바 7호 판례가 있었어요. 이 판례가 엄청 비판받았었는데 2018년에 그래서 사전검열에 해당한다고 판례가 변경됐고 2019년도에도 같은 취지의 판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판례가 변경되면서 이제 중요해졌죠. 사전심의를 받지 아니한 의료 광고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처벌할 의료법 조항. 자, 헌법상 검열은 예외 없이 금지되는 것을 보아야만 하고 의료 광고 역시 사전 검열 금지 원칙의 적용 대상이 된다. 의료 광고의 사전 심의는 보건복지부 장관으로부터 위탁을 받는 각 의사협회, 이제 이게 행정기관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죠. 행하고 있으나 사전심의 주체인 보건복지부 장관은 언제든지 위탁을 철회하고 직접 의료광고 심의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점 뭐 쭉 하고, 각 의사협회는 행정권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자율적으로 사전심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보기 어렵다. 그래서 행정기관성이 인정된다고 볼 수 있어서 사전검열 원칙에 위배된다. 그래서 사전검열에 해당. 표현 내용의 규제와 표현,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키워드가 표현 내용에 대한 규제와 방법에 대한 규제예요. 방법의 규제가 조금 그래도 심사가 완화되겠죠. 자, 표현 내용에 대한 규제는 원칙적으로 중대한 공익의 실현을 불가피한 경우에 한해 엄격한 요건 하에서만 허용. 반면 표현 내용과 무관한 표현 방법을 규제하는 것은 합리적인 공익상의 이유로 폭넓은 제한이 가능. 그래서 표현 내용에 대한 규제는 원칙적으로 중대한 공익 실현에 불가피한 경우는 엄격한 요건의 허용, 방법을 규제하는 것은 합리적 공익상의 이유로 폭넓은 제한이 가능. 근데 요거를 바꿔서 그래서 틀리게 지문 구성하는 거, 거기에 대비할 수 있어야 돼요. 영화 등급 분류 보류제. 이제 검열 해당 여부 이제 쭉 나오는데 뭐 수입 추천제라든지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 용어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영화 등급 분류, 분류 말고 분류를 보류. 분류는 해야죠. 그 청소년 뭐 15세, 뭐 19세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등급 분류 보류제는 영상물 등급위원회가 영화의 상영에 앞서 영화를 제도하기 심의 등급 분류를 하되, 자, 보류 제도는 보류를 받지 아니한 영화는 상영이 금지되고, 만약에 등급 분류를 받지 않은 채 영화를 상영한 경우 과태료, 상영금지 명령에 형벌까지 부과할 수 있으므로 검열에 해당. 그래서 분류를 그냥 해라. 청소년 관람 불가, 19세 그러니까 이상 관람 가능한 건지 뭐 이렇게 분류를 해라. 그러니까 딱 갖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분류, 그러니까 분류를 아예 뭐 판단 자체를 안 하는 채 그냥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받지 아니한 거를 만약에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런 뭘 해주지 않아서 이렇게 상영하게 되면은 과태료, 상영금지 명령에 형벌까지 부과. 그래서 등급 분류를 보류하는 거는 검열에 해당.
외국 비디오물 수입 추천제도. 용어 때문에 헷갈리는데 요것도 검열에 해당된다라는 건가요? 그래서 아, 선생님 수입 추천제도, 아, 수입 추천제도는 잘 보세요. 외국 비디오물 수입 배포라는 의사표현행위 전에 표현물 행정기관의 성격을 가진 영상물 등급위원회에 제출하도록 하여 표현행위 허용 여부를 행정기관의 결정에 좌우되게 하고 이를 준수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형사처벌 등 강제조치. 제출, 행정기관의 성격을 가진 여기서 허용 여부를 결정하는 거죠. 검열이죠. 그래서 사전검열 해당. 용어가 이래서 수입 추천에서 이게 잘 안 하던데 등급 분류 보류, 수입 추천. 근데 용어가 의미를 알면은 이제 이게 사전 검열에 해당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외국 음반 국내 제작 추천, 외국 음반 국내 제작 추천 제도. 이것도 용어예요. 외국 음반 국내 제작 추천 제도는 외국 음반의 국내 제작의 의사표현행위 이전에 그 표현물 행정기관의 성격을 가진 영상물 등급위원회에 제출하도록 하여 당해 표현행위 허용 여부가 행정기관의 결정에 좌우되도록 하고 있으며, 사전 검열. 검열되는 거 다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민사소송법에 의한 방영금지 가처분을 허용하는 것이 헌법상 검열금지 원칙에 위반되는지. 자, 방영금지 가처분은 행정권의 사전심사 금지 처분이 아니라 개별 당사자의 분쟁에 관하여 누가? 사법부가. 사법 절차의 심리결정. 포인트. 행정권이 아니고 사법부가 판단하기 때문에 사전검열이 아니에요. 그냥 사전검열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행정기관이 사전에 심사하는 건데 이거는 방영금지 가처분 사법부가, 법원이 사법 절차에 심리 결정하는 거죠. 검열 X. 시군구를 보급 지역으로 하는 신문사업자 및 일일 평균 이용자 10만 명 미만인 인터넷 언론사가 선거일 전 180일부터 선거일 투표 마감 시까지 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하려면 여론조사의 주요 사항을 사전에 관할관리위원회 신고. 여론조사의 주요 사항을 사전에 사전 검열에 해당하는지. 심판대상은 여론조사 결과에 보도나 공표 행위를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여론조사의 실시 행위에 대한 신고 의무. 아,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그 실시행위 신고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므로 허가받지 않은 것이 발표를 금지하는 헌법 이수 사전검열과 관련이 없다. 그래서 여론조사 실시 행위에 대한 신고 의무.
여론조사 실시했다라는 거. 뭐 내용을 뭐 사전 심사하고 이런 게 아니죠. 그래서 선거법 조항은 사전검열과 관련이 있다 볼 수 없다. 그래서 과잉금지 원칙 위배, 사전검열은 아닌데 과잉금지 원칙 위배 여부에 위배되는지 여부와 관련돼서 여론조사 결과가 일단 공표 보도되면 매우 빠른 속도로 유권자 의사에 영향을 미쳐 선거를 왜곡할 수 있으므로 이와 같은 사후적 조치만으로는 불공정 부정확한 여론조사 폐해를 실효적으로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에 심판 대상 조항이 언론 출판 자유를 침해하지 아니한다. 자, 미네르바 사건. 그 이명박 그 정권하에서 이제 굉장히 유명한 판례 있었죠. 자, 전기통신기본법 47조 보시면 공익을 해할 목적으로 공연히 허위의 통신을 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공익을 해야 할 목적으로 허위의 통신을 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잘 보세요. 너무 이게 징역인데 형벌이잖아요. 너무 광범위하다는 거야. 이게 구성요건 자체가. 그래서 이 사건 법률 조항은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입법인 동시에 형벌 조항에 해당하므로 엄격한 의미의 명확성 원칙이 적용된다. 그래서 이 사건 법률 조항은 공익을 해야 할 목적의 허위 통신을 금지하는 바, 여기서 공익은 형벌 조항의 구성요건으로 구체적인 표지를 정하고, 공익 너무 금요 불명확 추상적. 그래서 표현의 자유에서 요구하는 명확성 요건 요청 및 죄형법정의 명확성 원칙 위배, 헌법 위반. 그 다음에 188페이지 나온 이 판례는 국가 모독죄 사건이에요. 그 형법, 이 위헌으로 나온 그 구형법 조항 이름이 국가 모독죄 등에 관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또는 헌법상 국가기관에 대하여 모욕, 비방, 사실왜곡, 허위사실 유포 또는 기타 방법으로 대한민국의 안전, 이익 또는 위신을 해하거나 해할 우려 있는 표현의 행위에 대해 형사처벌, 심판 대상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타 방법, 대한민국의 이익, 뭐 위신 등과 같은 개념은 너무나 불명확하고 적용과 지나친 광범위해요. 이게 왜 그래요? 형벌 조항이 규정돼서 그래요. 그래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봤어요.